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까이 있는 공들이요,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이걸 풀어내는 방법, 어, 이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뭔지, 구멍을 쳐야 되는지 아니면 two bank를 이렇게 쳐야 되는지, 근데 어떤 힘으로 치는 게 가장 유리한지, 또 가까이 치는 게 공이 얼마나 유리하게 내가 칠 수 있는지, 여기서 뭐 조단을 치든 뭘 치든 간에 그런 어떤 것들을 합리적으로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힘을 안 쓰는 방법, 회전을 얇게 맞아도 되고 두껍게 맞아도 되는 충분한 이유, 그리고 가까이 잡아서 쳤을 때의 장점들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열심히 하십시오. 자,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에는 너무 얇으면 직접 올 수 있으니까 어, 한 십, 이십 퍼센트 두께 그대로 자신있게 그래서 그냥 튕겨 올라오게끔 그렇게 반대를 많이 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에는 너무 얇으면 직접 올 수 있으니까 어, 한 십, 이십 퍼센트 두께 그대로 자신있게 그래서 그냥 튕겨 올라오게끔 그렇게 반대를 많이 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음, one bank도 중요하지만 two bank로, 자, 이게 공간이 있죠. 그럼 여기서 천천히 친다고 생각하고, 너무 천천히보다 세게는 안 되고 쑥 이렇게 쑥 지나가는 정도. 그래서 조금 두께가 잘못 맞히더라도 음, 저 자체에서 계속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래서 가까이 잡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여기서 잡으면 두께를 정확치 않으면 얇으면 직접, 두꺼우면 탕 튕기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 어떻겠습니까? 자, 튕길 것도 없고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다른 데로 갈 방법이 없는, 그렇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까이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 역시도 중요하죠. 어, 조금 두껍더라도 이렇게 가까이 잡고 어, 그대로 이렇게 쑥 지나가는 형식으로 어, 튕기는 게, 내가 치는 걸로 인해서 어, 밀린다든가 튕기는 게 없이, 그래서 힘을 주고 싶어도 어, 조금만 힘을 줄 땐 가까이 주고 자신 있게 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one bank가 좋아요. 왜? 여기 어차피 이쪽을 쳐야 되잖아요. 여기서. 그럼 여기서 친다고 생각하고 어, 아주 세게만 치지 않으면 얇아도 되고 두껍게도 되고, 왜? 회전을 많이 줄 건 아니니까요. 그러면 가까이 주고 자신 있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면 두꺼워도 맞죠.
두꺼워도 맞고, 우리가 공을 합리적으로 잘 친다는 건 뭐냐면요, 잘, 이, 내가 이걸 얇았어. 치다가 보니까 얇았는데도 이렇게 맞고, 이게 조금 더 얇아도, 어, 두께, 두께는 예민하게 잘 맞춰야죠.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여기서 좀 얇았는데 여기서 회전을 많이 안 줬기 때문에 자신 있게 쳐도 이 공이 어떤 식으로 맞아도 내가 <clears throat> 맞힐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이제 확률이잖아요. 우리가 잘, 공을 잘 쳐야 되는 건 사실인데, 확률적으로, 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쳤을 경우에는, 어, 조금 회전을 덜 준다고 해도 자동 힘이라는 게 있어요. 자동 힘. 어, 천천히 치기 전에는. 그러면 거기서 나도 모르게 조금만, 뭐 그렇게 세게 친 것도 아닌데, 그래서 천천히 친다고 쳤는데 조금만 두꺼우면 이런 상황이 나오고, 여기서 조금 더 얇더라도, 조금 더 얇더라도 힘이 들어가는, 어? 아주 이렇게 잘 치지 않는 이상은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음, 여러분들께서 가장 합리적으로 치는 방법은 회전이 필요한 당구냐 아니냐를 먼저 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지금은 좀 떨어졌어요. 어? 구멍을 얇게 잘 치면 되죠. 근데 얇게 치다가 두껍게 맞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 역시도, 어, 투가락, 요, 여기, 여기다 치면 되는 거니까요. 예, 직접 맞히지 않으려면 여기는 안 될 거고, 요 밑에다. 그래서 요 밑에다 놓고 좀 천천히 치지 말고 자신 있게, 여기서 자신 있어 봐야 힘이 안 나오니까 자신 있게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자, 지금 두껍게 맞았죠. 음, 이게 더 얇게 맞는다고 해도, 어, 내가 여기서 치는 게 자신 있게 들어갔기 때문에 얇아도 되고 두꺼워도 되고 아무렇게나 맞아도 우리가 이 공을 맞힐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방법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서 치면 두꺼우면 세요. 어, 자, 여기서 자신 있게. 어, 그러면 볼이 어, 어느 정도, 어, 비슷하게만 맞아도 내 힘이, 어, 유리한 쪽으로 갖다 놨기 때문에 얼마든지 쉽게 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좀 멀면 어떨까요? 멀면 여기서 어차피 내가 이쪽에서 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친다고 생각을 하면 이 근처에서, 자, 그러면 회전 없, 필요 없겠죠. 자, 필요 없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좀 두껍게 맞았어요. 잘못해서. 그러면 두껍게 맞아도 무시를 줘서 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고, 어, 얇게 맞으면, 얇게 맞으면 생각보다 수구의 힘이 약간 빨라지겠죠. 얇게 맞아도 살짝. 왜? 수구의 힘이 많이 들어갔으니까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이 근처에서 여기서 칠, 쳤을 경우에, 여기서 쳤을 경우에, 어, 회전은 필요 없다. 그리고 속도는 어느 정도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길게 잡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게 얇게 맞아도, 어, 이렇게 잘 치지 않으면, 어, 조금만 두꺼워도, 어, 어, 다른 데로 갈 수가 있어요. 꺾일 수 있다는 얘기죠. 꺾일 수 있다는 얘기. 그러면 꺾일 수 있, 있는 거는 이렇게 두껍게 쳐서, 어, 뭐 이런 굉장히 잘 맞춰야 되잖아요, 우리가 두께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어, 이거 뭐 그냥 무회전 주고 가까이 잡고 여기서 이렇게 쳤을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두께가 맞아도 빠질 수가 없다. 왜? 어, 두꺼우면, 어, 밀릴 것이고, 얇으면, 얇으면 수구가 빠르고, 중간이면 중간에서 그냥 편안하게, 어, 그냥 중간 각으로 내가 맞추고 싶은 각으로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서 힘이 모자랄 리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어, 공 자체를 뭐 그냥 마음 편하게 딴 데로 갈 데가 없습니다. 이건 왜? 자, 여기서 더 세게 쳐도 힘이 안 나오죠. 두 번째, 내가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 그냥 그대로 맞추기만 하면 얇게 맞든 두껍게 맞든 어떻게 맞아도 우리가 공을 합리적으로 어디 있어도 똑같아요. 왜냐하면 공이 멀면 멀수록 멀면 멀수록 가속도가 붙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잡고 치면 굉장히 불리합니다. 이건 이 속도까지 딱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잘 쳤는데 이렇게 돌아요. 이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제일 중요한 건 이 볼을 어떻게 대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냐를 놓고 판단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야, 이건 무조건 천천히 쳐야 돼 그러면 여기서는 내가 천천히 치고 싶어도 공을 내가 들어 치는 속도가 여기서부터 이 거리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가까이 들어갔다고 쳐요. 거의 뭐 세게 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이렇게 맞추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 퍼지게 하고 얇으면 얇아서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그냥 치면 맞아야 돼요. 왜? 잘 쳤으니까. 빠질 데가 없는 공을 치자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 어떨까요? 똑같죠? 완뱅크가 훨씬 쉽습니다. 여기서는 어, 내 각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무시를 주고 두께를 잘못 맞추면 좀 그러니까 회전 조금 주세요. 약간 어, one tip 정도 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밀어서 오는 방식. 각이, 각이 틀려도 상관이 없어요. 이것도 역시 얇게 맞아도 되고 두껍게 맞아도 되고 속도가 중요해요. 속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도 내가 조금 얇게 맞았어. 근데 여기서 천천히 치는 게 아니라 속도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그냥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을 몇 번 쳐보시면 이렇게 붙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붙어 있어도 이게 얇아도 되고 두꺼워도 되는 방법. 아주 차이가 나면 물론 쉽지 않겠지만 얇으면 톡 하고 때렸으니까 회전 먹고 들어오는 방법. 그런, 그런 식으로 결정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 이거 괜찮구나. 되게 합리적이네. 공은 우리가 잘 쳐야 되지만 중요한 게 합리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땅 때렸는데 엉뚱한 속도로 나가지 않고 그, 그 속도, 이 가장 이상적인 속도, 그 이상이 이하도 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드시면 여러분들은 어, 이 안에서도 아, 확률 구십구 퍼센트 제가 책임집니다. 연습만 하십시오. 자, 이런 경우에는 가까이 잡아야죠. 좀 두꺼워도 되고 얇아도 되게. 위로 주면 끌리고 밑으로 주면 밀리니까 이건 뭐 살짝 끌려야 되겠죠. 그러면 자, 위로 주고, 어, 자, 이런 식으로. 왜? 저 가까이 있는 공을 치는 게 제일 유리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겠지만, 그래서 그런 어떤 이렇게 있다. 더 이건 이제 없죠. 공이 왕뱅크는 너무 어렵잖아요. 그럼 여기서 조금 갈 수 있으면 가는 대로 가서 약간만 두껍게 맞히기만 하면 된다 생각하고, 어, 이런 식으로 가면 여러분들이 아, 이 안에 있는 공들도 내가 얼마든지 어, 조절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그냥 자신 있게 눈에 딱 보이죠. 그러면 자, 저 밑에는 보이지 않고 이런 경우에 반대를 많이 주세요. 왜냐하면 너무 뭐 세게 때릴 건 아니니까 회전이 살기 위해서 많이 주시고 그대로 어, 여기서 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실 것도 없고, 공이 이렇게 있어서 어, 공 하나 들어갈 사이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깊숙이 주고 회전만 다 이렇게 살려서 살려서 어, 톡 때리지 말고 이렇게 쑥 찔르세요. 이렇게. 예, 그래서 어, 톡 때리면 치다가 회전이 나는 줬는데 마지막에 때리는 걸로 바뀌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내게 왜 중간에 풀리지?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건 이유가 뭐냐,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 내가 너무 많이 먹을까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풀리는 경우예요. 그래서 브릿지도 중요하고 아무리 천천히 치는 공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브릿지는 조금 잡을 수 있, 있는 대로 잡고, 그렇지 않으면 뒤에 힘을 다 빼고 여기서 이렇게 톡 때리지 마시고 쑥 찔르세요. 이렇게. 예. 지금도 어때요? 풀어지죠? 예, 풀어지는 이유는 천천히 치는 과정에서 그냥 톡 때리면 이렇게 풀어집니다. 예, 그래서 많이 주고 깊숙이 이렇게 쿡 하고 밀어 넣어야 이렇게 들어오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 그러면 너무 힘을 쓰지 않고도 두께의 차이를 별로 못 느끼고 치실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공이 회전 주기도 뭐하고 투가락도 조금 애매하고 이럴 때는 무회전에서 약간만 반대해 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그냥 얇게 맞아도 되고 두껍게 맞아도 되는 그런 형식으로 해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투가락도 되고 조단도 되고, 어, 가까이 잡으세요. 왜 많이 먹-, 내가 쿡 찍혀서 많이 먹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신 있게 치는데 내가 먹고 싶은 회전 이외에 더 이상은 먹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왜? 여기서 내가 이 쪼단을 치는데 괜히 마지막에 어떻게 보다 하다 보면 여기서는 회전이 많이 먹든지 덜 먹든지 할 수 있어요. 왜? 많이 먹으면 이렇게 쑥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있고, 덜 먹으면 어때요? 여기서 큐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건 뭐예요? 아, 내가 회전을 먹이려고 그러면 많이 먹을 것 같으니까 아, 조금 덜 하려는 게 큐가 덜 들어가서 톡 때리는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그럼 잘 쳐야 된다는 거잖아요. 우린 잘 쳐야 되는 공을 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까이 잡았어요. 그러면 내가 이게 삑사리가 안 난 이상은 내가 회전 많이 먹을 수도 없잖아요. 여기서 세게 쳐도 세게도 안 되고, 그러면 회전 주고 이렇게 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칠 수가 있는 거야. 자, 많이 주고 싶으면 많이 줘. 근데 그리 많이 안 먹어. 내가 원하는 만큼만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적게 주고 싶으면 적게 주고. 그런 적게 주고 싶을 때 역시도 여기서 이 공을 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잡으면 이 정도로 잡고 치면 굉장히 불리한 겁니다. 왜? 이렇게 놓으면 여기서 이렇게 치면 회전이 뭐 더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줘도 딴 데로 갈 데가 없어요. 응. 왜? 조건을 그렇게 만드시는 게 제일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뱅크를, 뱅크도 엄청 많죠. 많은데 지금 오늘은 이제 이 짧은 거, 가까이 있는 거, 어, 천천히 칠 수 있는 거, 어, 단계를 크게 사용 안 하고 가까이에서, 어, 내가 조금 디테일하게 맞출 수 있는 걸 했는데 여러 가지예요. 어, 삼 단계 칠 수도 있고 그런 가지수가 많으니까 다음에는 이거를 연습을 하시면 응용이 굉장히 좋고, 어, 일 단계가 얼마나 중요하다구나. 이건 뭐 일 단계도 아니죠. 치다 보면 영 점 오 단계도 있고 영 점 칠 단계도 있는 거니까 가까운 거리에서 그냥 굴려서 맞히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